안녕하세요. 2023년 9월 3일 일요일 아침 9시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을 위한, 내일을 위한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이고요. 금요일날 9월 1일 첫 거래를 했고 이제 9월 4일 우리 시장이 움직일 걸로 보입니다. 지난 금요일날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겠지만은 삼성전자가 뭐 상한가 친 것 같이 6%대 7만 전자를 뚫고 올라갔습니다. 7만 1,000원으로 지금 이 반도체가 엔비디아 때문에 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 다음 주에 미국의 추가 금리 관련해 가지고 금리 인상 우려가 좀 완화되고 이런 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조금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만은 중국의 유커들이 한국으로 대거 입국하면서 9월 말 10월 초 이런 그 국경절 맞이해 가지고 장기 휴가를 통해 가지고 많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올 겁니다. 20, 30대 여성들이 대부분 관광 여행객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요. 화장품, 의류 뭐 이런 소비재 중심의 이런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이다, 이런 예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추가 긴축 우려가 완화되고 중국에서 또 복귀 요커들의 복귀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 미국과 중국 금리, 미국의 금리, 중국의 요커 이런 것들이 시장에 지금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원달러 환율도 지금 현재 금요일날 3원이 조금 떨어져 가지고 그래도 분위기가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분위기가 조금 살아났습니다. 그렇지만은 다음 주에 종목 장세로 주도주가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 시장은 아무래도 종목 장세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박스권 안에 머물고 있는 코스피, 코스닥 좀 뚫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멘텀을 찾을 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시장 분위기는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요. 이렇게 반도체 삼성전자가 7만 전자로 이렇게 올라온 것은 뜻밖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고용시장이 둔화되면서 전체적으로 연준의 긴축이 종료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있고요. 국내 증시가 미국과 중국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는데 미국 고용시장이 둔화된다 뭐 이런 것들이 긴축의 종료를 시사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삼성전자가 지금 엔비디아의 HBM 영역대 이 메모리 HBM, High Band Memory, HBM 뭐 이런 약자인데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뭐 이런 그 얘기가 나오면서 이런 소식들이 상승의 배경입니다. 삼성전자의 D램 단일 칩 기준으로 역대 최대 용량, 뭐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면서 이런 그 HBM과 관련해 가지고 또 상승을 했고요. 또 삼성발 호재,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쭉 많이 올라오면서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상한가 이후에 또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그 협약과 관련해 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와 관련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또 현대차 관련해 가지고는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이런 뉴스들이 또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이 자율주행, 로봇, 반도체 지금 좀 키워드가 되고 있지만은 반도체는 조금 갈 것 같은 분위기지만 로봇이라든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동차, 특히 자율주행과 관련한 자동차는 좀 힘이 약합니다. 그렇지만 로봇 같은 경우에는 연속해서 지금 계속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반도체가 다시 한번 이렇게 그 좋은 분위기로 귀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로봇은 관심 있게 계속 봐야 될 부분이고요. 지금 우리나라가 트리플 이 감소, 생산, 소비, 투자 모두 지금 감소되고, 또 상저하고로 상반기에는 이 경기 부진하다가 하반기에 좀 올라갈 거라는 이 상저하고가 지금 기조였는데, 이거마저도 중국의 경기 회복이 늦어지면 조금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난에 지금 해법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국가 재정이 지금 조금 곳간이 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가 재정 지출을 늘려서 경제 흐름을 다시 되살리려고 하는데, 야권에서는 이거 완전히 지금 경제 재정 지출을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으면서 여야 간에 공방이 있습니다. 생산, 소비, 투자 이 3대 지표가 모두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 저조한 이러한 경제 지표 때문에 우려가 나오고 있고요. 아무튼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때가 아닌가, 뭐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수출도 완전히 망가져 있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세수에 펑크가 나 있고, 나라 곳간이 완전히 지금 민생을 고통을 받을 정도로 또 금리도 올라가 있고, 이런 것들이 경제 활성화에 아주 걸림돌이 되고 있어서 지금 이 상황이 상당히 좀 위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중국 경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살아나지 못하고 있고, 또 중국의 부동산 침체 쇼크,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경제에 큰 어려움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는 조금 상저 하고로 하반기 갈수록 좀 경제가 나아질 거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지만은 어디 하나 좋아질 기미는 뭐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이렇게 또 HBM3를 공급하면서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이렇게 상승하는 반도체주의 움직임이 금요일날 굉장히 좋았고요. 이런 가운데 ARM, 또 영국 기업 ARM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 이번 달에 9월에 상장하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넥스트칩 같은 이런 종목들이 ARM과 관련된 관련주로서 반도체 관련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 불끈봉 C32 종목 탐구에 다음 주에 네옴시티와 관련된 국부펀드 총재가 우리나라에 방한한다는 이런 얘기 때문에 투자 협력설 때문에 희림 같은 종목들이 상한가를 이렇게 가고 올라왔는데요. 제가 또 네옴시티 관련주 추천주로 불끈봉 C32 종목 탐구 밴드에 올려놨습니다. 네옴시티가 다음 주에 이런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조금 아까 제가 반도체하고 로봇 관련주들 계속해서 관심 있게 좀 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로봇 같은 경우에는 또 삼성전자가 로봇 개발하고 있다 이런 소식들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로봇 관련 이런 관련주들이 또 올라왔습니다. 반도체 로봇 관심 있게 보시고요. 네옴시티도 또 한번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만한 이런 종목 테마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네옴시티, 반도체, 로봇 이렇게 세 가지의 테마 관심 있게 보시고 월요일부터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일요일 저녁 시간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하고 또 내일 아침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